1학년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교실에서 여러분을 만나 인사를 나누면 참 좋겠는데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게 되었네요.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이 많이 변화했어요. 여러분이 수업을 이렇게 동영상으로 듣는 것이 많이 불편하기도 하고 또 집중하기도 어려운 것이 사실이에요. 교실에서 수업을 들으면 옆자리 친구들이나 창밖으로 시선을 돌리기도 하고 또 그렇게 머리를 잠시나마 쉴 수 있는데 동영상 강의는 시간은 짧지만 좀 많이 빡빡하죠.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이렇게라도 공부를 이어갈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할 것 같아요. 아무튼 하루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예전처럼 학교 교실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잠시 제 소개를 할게요. 제 이름은 김상섭이고요. 지난해에 강남코디의 중고등학생 공부법이라는 책을 써서 여러분들의 공부를 도와주고 있어요. 또 블로그에도 파파펭귄이라는 이름으로 공부와 관련된 다양한 컨텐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 동영상 강의에서 자기주도학습에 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자기주도학습에 대한 이야기는 여러분도 많이 들어봤을 테고 어떤 친구들은 지금도 자기주도학습을 하고 있다고 믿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다 아는 이야기라고 따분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선생님의 강의를 딱 15분 정도밖에 안 되는 이 강의를 귀담아 듣는 친구들은 세상이 뒤바뀌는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될 거라고 확신해요. 오늘은 우리가 공부를 해야 하는 진짜 이유가 뭔지, 또 자기주도학습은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릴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공부는 종합예술이다 라는 주제로 왜 지금과 같은 공부가 필요한지, 또 자기주도학습을 할 때 최고의 교재가 무엇인지도 알려드릴게요. 이 강의를 다 듣고 나면 공부에 대한 새로운 시야를 가지게 될 거예요. 선생님을 한번 믿어보세요. 자, 그럼 시작합니다. 출발! 우선 여러분이 중학교에 입학하던 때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때를 한번 떠올려 보죠. 올해 대부분의 학교가 입학식을 제대로 열지 못했는데요. 어쨌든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면서 여러분은 새로운 각오를 다지고 입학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새로운 각오는 대부분 공부와 관련된 각오였을 거예요. 중학생이 되었으니 새로운 마음으로 공부해 보겠다, 이렇게 말이죠. 게임도 줄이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문제집도 매일마다 풀어보겠다, 이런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럼 화면에서 게임, 공부, 또 문제집과 관련된 숨은 그림을 한번 찾아볼까요?
네, 쉽죠? 여기, 여기, 그리고 네, 여기에 있네요. 그런데 지금은 이 가구들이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을 것 같아요. 지난해에 선생님이 어떤 중학교에 가서 1학년 학생들에게 자기주도학습에 대한 강의를 했는데요. 강의를 마치고 나오는데 한 학생이 선생님을 불러 세웠어요. 자기는 1학년 동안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는데 지금부터 공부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묻더군요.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1년 동안이나 공부를 하지 않았는데 지금부터 공부해도 괜찮을까요? 네, 선생님은 그 학생에게 공부를 전혀 하지 않았어도 전혀 상관없다고 말해줬어요. 이제부터 공부해도 괜찮고 또 급하게 열심히 할 필요도 없다고 말해줬어요. 왜 그렇게 해도 괜찮은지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여러분이 공부를 싫어하는 이유부터 생각해 봅시다. 친구들마다 다양한 이유들이 있을 텐데요. 공부를 싫어하는 공통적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공부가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죠. 선생님은 중학교에 다닐 때 몸이 좀 약했어요. 지금은 이렇게 펭귄처럼 뚱뚱해서 상상이 잘 안 되죠? 하루는 몸이 아파서 결석을 했는데요. 하필 그날 수학 시간에 함수라는 것을 처음 배운 거예요. 선생님은 그 수업을 못 들었으니까 그 뒤로부터는 함수라는 것을 듣기만 해도 막 손에 땀이 나고 가슴이 뛰고 자꾸 도망가고 싶었어요. 전혀 알 수가 없었고 함수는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수학뿐만이 아니라 국어나 사회, 과학 이런 과목들에서 자꾸 모르는 게 나오면 어렵고 또 도망가고 싶고 공부하기 싫을 거예요. 그런데 이건 당연한 거예요. 어려운 일을 만나면 도망치고 싶은 거는 사람의 본능이잖아요. 자, 그러면 왜 공부가 어려울까요? 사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공부는 전부 이어져 있어요. 이 표를 한번 볼까요? 이것은 수학 계통도라는 것의 일부인데요. 수학은 크게 수연산과 도형으로 나눌 수 있죠. 초등학교에서 배운 공부가 중학교, 고등학교로 이어집니다. 자, 여기 보는 것처럼 저학년 때 쉬운 개념을 제대로 공부하고 이해해야 고학년이 되어서도 어려운 개념을 이해할 수 있어요. 수학 계통도가 궁금한 친구들은 인터넷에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아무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초등학교 때 배웠어야 하는 개념을 제대로 익히지 못하고 중학교에 오면 공부가 어렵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친구들은 그럴 거예요. 아니, 나는 초등학교 다닐 때 문제집도 많이 풀어보고 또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래도 중학교 공부가 너무 어려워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왜 공부가 어렵게 느껴질까요? 이 친구들은 자신은 공부를 열심히 했다고 하지만 사실 수박 겉핥기를 한 거예요. 왜냐하면 공부라는 것은 단순히 정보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내용을 연결해서 자기의 생각으로 만드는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생각으로 만들지 않고 단순히 외우기만 하는 공부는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금방 까먹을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가 공부를 또 다른 말로 학습이라고도 하는데요. 학습은 학이라는 글자와 습이라는 글자로 구성되어 있죠. 학은 배운다는 뜻이고 습은 익힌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공부는 배우기만 해서는 안 되고요. 익히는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만 완성되는 거예요. 수학 문제집을 아무리 여러 권 풀어봤다고 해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도 모르는 그런 공식을 외워서 풀었거나 답지를 먼저 보고 힌트를 얻어서 풀었거나 이렇게 해서는 익히는 과정을 제대로 하지 못한 거예요. 백지에다가 혼자 힘으로 공식을 만들어 본다거나 또는 다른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본다면 익히는 과정을 제대로 한 거예요. 자, 여기 이 여자를 한번 볼까요? 옆에서 이렇게 선생님이 운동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저 바라만 보고 있죠. 선생님의 설명을 듣고 있는 이 순간에는 어떻게 운동하는지 전부 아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직접 해보는 그런 익힘의 시간을 가지지 않고 다음 운동 시간이 되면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은 많이 잊어버리게 됩니다. 이 손목을 어떻게 했더라? 또 다리는 어떻게 얼마나 이렇게 굽혔더라? 하면서 말이죠. 자, 이렇게 배우기만 하고 익히지 못하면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수학을 열심히 공부해서 공식을 외웠어도 정작 시험을 치게 되면 문제에 도대체 어떤 공식을 적용해야 하는지를 몰라서 틀리게 되곤 하죠. 자, 두 번째로 여러분이 공부를 싫어하는 이유는 어쩌면 이 이유가 더 큰 이유일 수도 있는데요. 도대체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아까 전혀 공부를 하지 않았다고 얘기한 친구처럼 아예 공부를 안 한 친구들은 당연하고요. 지금 공부를 꽤 잘하는 친구들 중에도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왜 학교에 다니고 왜 공부하나요? 라고 물으면 가장 많이 듣는 답이 뭘까요? 네, 3위는요? 왜 학교에 다니고 공부하나요? 네, 그냥요. 아무 생각이 없죠? 네, 그 다음 2위는요? 엄마가 시켜서요. 네, 그리고 대망의 1위는? 네, 몰라요입니다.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친구들이 잘 없어요. 왜 해야 하는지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좋아할 수가 있겠어요? 그죠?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기 원이 하나 있네요. 이 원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해 볼 수 있나요? 도대체 뭐를 원이라고 하죠? 처음 배울 때 수학 선생님께서 원을 설명하시면서 분명히 말씀하셨을 텐데 혹시 기억나나요? 자, 원은 한 점에서 동일한 거리에 떨어져 있는 점들의 모임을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 생각해 볼까요? 왜 꼭 이렇게 설명해야 되죠? 그냥 동그라미라고 하면 쉬울 텐데 말이에요. 자, 삼각형도 마찬가지예요. 삼각형은 세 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진 도형이죠. 그냥 세모라고 말하면 쉬울 텐데 왜 꼭 이렇게 개념을 이해해야 할까요? 자, 우리가 공부를 하는 이유는 일상생활의 기초를 닦기 위한 거예요. 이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지금 얘기한 원을 예로 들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일상생활에서 원이 사용되는 곳은 무지무지하게 많아요. 자, 자동차나 자전거의 바퀴, 또 선풍기, 축구공 등등이 있죠. 그런데 이렇게 자동차 바퀴가 중간 축에서부터 동일한 거리에 떨어진 곳에 타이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바람이 빠지면 이 부분은 원을 이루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고장이 납니다. 자, 국어에도 보면 듣기와 말하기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중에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그렇지 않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기와 말하기를 배우는 이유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소통하기 위해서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번엔 여러분이 여자라고 가정하고요. 남자친구와 함께 편의점에 갔어요. 자, 남자친구가 뭐 마실래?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아무거나 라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정말 아무거나 사줬어요. 자, 이런 매실 음료를 사줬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은 다음부터는 남자친구하고 편의점에 가고 싶지 않아요. 자, 뭐가 문제죠? 예, 남자친구가 듣기를 잘못한 거예요. 들은 그대로 이해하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이 아무거나 라고 얘기했을 때는 내가 관심을 가질 만한 음료수들 중에 요즘 유행하면서도 맛도 있고 또 블링블링 이쁘기도 하지만 칼로리는 낮고 또 가격은 적당한 것을 이야기한 거죠. 그런데 남자친구는 그냥 초록색의 새콤하고 달달한 음료수를 사준 거예요. 정말 아무거나 사준 거죠. 자, 남자친구와 나는 서로 듣기와 말하기가 안 된 거죠. 자, 이제 이번 시간을 한번 마무리해 봅시다. 공부는 여러분이 일상을 살아가는 기초를 닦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라고 했어요. 국어나 영어, 수학, 과학, 사회 이런 과목의 내용을 배우고 익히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공부한 모든 내용을 평생 기억할 수는 없어요. 아무리 반복해서 공부한다고 해도 언젠가는 잊어버리기 마련입니다. 공부를 하는 진짜 이유는 이런 지식을 배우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이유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공부를 대하는 태도를 만드는 거예요. 공부는 사실 엄청나게 방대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이에요. 이 시스템을 따라가는 과정은 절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공부는 최상위권의 친구들에게도 힘들고 어려워요. 그 어려운 공부를 하면서 머릿속으로 이렇게 지식의 체계를 잡으면 살면서 시시각각 발생하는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또 해야 하는 것은 반드시 하고야만 하는 책임감, 또 배려와 같은 사회적 능력도 기를 수 있어요. 시험이 코앞이면 게임이나 SNS처럼 평소에 즐겨하던 것을 끊고 공부에 집중해야 합니다. 공부하다가 잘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나오면 혼자 끙끙거리지 말고 선생님한테 물어보세요. 자, 그러면 어려운 순간을 견디는 절제와 인내력, 또 도전심 같은 것들을 체험하게 돼요. 이 과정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것이 바로 공부를 해야 하는 진짜 이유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화 한 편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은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너무 재밌게 봤는데요. 여러분도 보셨어요? 이 영화를 보면 전편이었던 인피니티 워에서 어벤져스는 타노스와의 치열한 전쟁에서 패배하죠. 그러면서 우주의 모든 생물체의 절반이 죽습니다. 어벤져스 팀원들 중에도 여러 히어로들이 죽었어요.
살아남은 사람들 중에도 문제가 생겼고요. 자, 누구는 선생님처럼 배불뚝이 아저씨가 되었고, 또 누구는 세상을 등지고 가족과 함께 숲으로 들어갑니다. 모두 패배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몇몇 히어로들이 다시 머리를 맞대고 힘을 냅니다. 그래서 고생고생해서 이전에 죽었던 생명을 겨우겨우 살려놨죠. 그러니까 이번에 또 다른 누군가가 또 슬픈 죽음을 맞이합니다. 자, 혹시 영화를 못 본 친구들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요. 겨울왕국이든 알라딘이든 어떤 영화를 보더라도 주인공은 시련을 겪어요. 만약 주인공이 시련을 겪지 않는 영화가 있다면 여러분은 보고 싶겠어요? 주인공은 갖은 시련을 겪고 고생을 하지만 결국엔 그 시련을 이겨냅니다. 우리는 이런 스토리에 열광하죠. 자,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모습이 그렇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은 지금 공부라는 시련 앞에 서 있다고 할 수도 있어요. 이제 여러분의 영화가 재밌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죠. 이 시련을 이기고 넘어서야 합니다. 자, 그 시련을 피하고 도망치기만 하는 것은 영원히 어른이 되고 싶지 않은 피터팬의 모습이에요. 선생님이 예언 하나 할까요? 여러분은 내년엔 분명히 중학교 2학년이 되어 있을 거예요. 또 5, 6년 정도 지나면 20살의 성인이 되어 있을 거예요. 에이, 그게 무슨 예언이에요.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당연한 얘기예요. 하지만 어른이 되어서도 피터팬처럼 어린아이로 남아있지 않으려면 반드시 공부를 해야 하는 것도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중학생쯤 되면 이제 자기 공부에 어느 정도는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해요. 그러면 여러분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요, 알겠어요. 선생님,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다 알아들었고 이해도 했어요. 그렇지만 현실적으로 공부가 너무 어려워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네, 선생님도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요. 우선 딱 하나만 이야기해 줄게요. 반드시 공부를 해야 하지만 반드시 모든 과목을 잘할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살아가야 할 4차 산업사회 또는 5차 산업사회는 그런 공부를 요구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자, 다음 시간에는 4차 산업사회의 공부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게요. 선생님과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